아, 이것도 혼자 다 먹을 수 있어.
인터넷 방송 플랫폼 중에 전체 1등이다.
누가 빨리 먹든 간에 아니 무조건 최선을 다해야 된다.
예.
7세트 먹으면서 노력했다고 노력.
지금 어쨌든 1등은 명사마님이잖아요. 4분 50초.
4분 50초. 저때 막 명삼에 1등이라고? 이거 좀 의외인데 기록이 근데. 일단은 먹는 데까지 먹고 누가 빨리 먹든 간에 아니 무조건 최선을 다해야 된다.
예. 예. 꼬비가 짜장면을 10그릇을 먹더라고요.
와, 그럼 센데?
꼬비는 지금 푸파하기 전에 밥도 못 합니다, 지금.
진짜.
저번에 짜파 푸파할 때도 밥 먹고 출전한 거거든요. 일단은 4분 50초보다 빠를 것 같은데,
아, 나도 내 생각도 그래. 아, 돼지 두 명 모이면 반칙은 아니죠. 근데 덩치 크다고 잘 먹는다 아니에요.
그 우리가 역배예요. 사실 겉모습만 봤을 때 우리가 정배 같죠, 여러분들.
그렇지.
꼬비가 좆됩니다.
근데 그 친구는 긴장을 좀 안 하는 것 같더라고.
그러니까요. 상대팀은 만만치 않아가지고 그게 문제예요.
진짜 그 두 분 몸무게 합치면 저 4명입니다.
얘 중에 꼬비가 제일 잘 먹겠노. 전체 1등입니다. 진짜 제가 보기에는 인터넷 방송 플랫폼 중에 전체 1등이다. 진짜 보여주자 진짜로. 제가 준비를 얼마나 열심히 해왔다고. 누님 저 혹시 뭐 연습한 거 있었어요 누님?
나는 이미지 트레이닝.
이미지 트레이닝? 아 그렇게 그냥 공기만.
이게 박자가 있거든.
박자. 그러니까 결론은 공기만 먹었다. 누님 저 초코파이 8박스 먹고 7세트 먹으면서 내 연습 노력했다고 노력. 니 보고 약하단다 보여주자.
우리 색깔을 보여주자.
야 진짜로 어?
고!
현 파이팅! 누나 조금만 더. 다 왔다 다 왔다.
다 한다! 다 한다, 누나, 다 한다!
우승. 자, 3분 12초.
씨발! 씨발! 씨발!
3분 12초.
씨발!
비비비비기 창출님 팝콘 100개 감사.
자, 없고. 없고.
최고.
없고.
졌다고요?
왜?
와.
와, 이거.
빅사이즈의 춤 보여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아, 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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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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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뭐야!
죄송합니다. 자, 아깝게 줬다. 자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No! God, please, no! No! No!
내 리액션은 무구나무적인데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오, 오, 다 붙어, 누나, 누나, 누나.